여러분, 님이 무엇입니까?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. 우리들의 가슴입니다. 우리가 사모하고 눈물을 흘리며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이름입니다. 님은 바로
나 김두한이다.
뭐요?
거짓으로 학생과 시민들을 우롱하고 속여온 심영이를 오늘 단죄하러 왔다. 나 김두한이다.
뭐, 뭐 김두한?
화내.
저지대! 저지대!
안 되겠어. 쏩시다.
나 김두한이다. 알 거야, 안 할 거야?
김두한 나 무슨 개소리야?
이평집 새끼.
안 하겠어.
이봐 심영이, 넌 오늘 시체가 될 것이다.
뭐요? 안 하겠어.
무, 무슨?
아, 오늘따라 왜 이러시오? 김두한 호위병답지가 않소. <laughs> 정말로 그랬습니다. <laughs> 사실 저 오늘 심영이한테 반했습니다.
<laughs> 그런가? 알고 있었어. 그런데 이거 한번 맞짱을 떠봐야 되는데 <laughs> 어떡하나?
아이, 그, 그건 언제든지 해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진짜 이럴 겁니까?
내가 가만히 보니 네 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
뭐지? 다시 취업 한번 떨어봐봐!
참으로 딱하구나.
이평집 새끼.
당신들 누구요?
상하이요.
나 김두한이다.
아, 여긴 지금 중환자실이니까 그냥 조니까 돼요.
아, 아우 열받아 씨.
고맙소.
의사양반
동무.
왜 이러시오?
아, 당신 영 좋지 않는 것에 응급수술을 아, 없습니다.
그건 무슨 소리야?
어, 조니까 돼요.
이, 이게 무슨 소리야? 의사양반 영장을.